더 좋은 먹거리 제공이란 음식에 대한 사랑과 즐거움입니다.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좋은 재료를 사용한 제품이 더 깊은 맛과 고급스러운 맛을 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좋은 먹거리 제공이란 음식에 대한 사랑과 즐거움입니다. 저한테 있어서 제가 하는 일은 사람들한테 행복을 드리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기념일이나 어떤 특별한 날에 케이크를 앞에 두고 촛불을 켜놓고 싸우는 사람들은 사실 거의 없거든요. 사람들의 좋은 추억이나 좋은 기억에 관여한다는 그런 사명감과 사람들한테 행복을 나눠드린다는 그런 보람으로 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엘르앤비르 프로페셔널 엑셀런트 휘핑크림은 세계 식문화를 선도하는 프랑스의 제품이기도 하고 어, 크림의 깊은 맛과 어, 뛰어난 어, 크림성, 안정적인 물성 등이 어우러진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추구하는 맛을 표현하기에 가장 적합한 면이 있어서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엘르앤비르 프로페셔널 크림은 크림의 깊이 있는 맛을 추구한다든지 안정성 있는 작업성이라든가 크림의 부드러움을 더 강조하고 싶은 제품, 그런 제품들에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점포의 시그니처 제품인 그 딸기 로프 크림 데니쉬 제품이 추천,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데니쉬 페스트리의 고-, 그 바삭함과 고소한 맛과 엘르앤비르 프로페셔널 엑설런트 휘핑크림의 풍부한 크림의 맛과 새콤달콤한 딸기의 맛이 어우러지면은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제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레시피를 생각을 했습니다. 먹은 다음에 좋은 맛에 여운이 계속 남는 그런 맛을 추구를 하거든요. 엘르앤비르 엑셀런트는 그런 쪽으로 되게 안정되어 있고 크림의 부드러운 그런 물성이라든지 맛의 깊이라든지 그런 측면을 되게 뛰어난 제품입니다. 제가 감히 뭐 말씀 드려, 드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결국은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계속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고 가치 있게 생각하고 좋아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각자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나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